그동안 잊혀졌던 암호화폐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를 무분별하게 사들이는 투자 광풍과 정부의 무지한 대응 속에 1년이 지났으며 현재 결과는 해킹과 사기 암호화폐, 거래소 파산 등 소비자 피해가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암호화폐 규제가 무풍지대였기에 소비자 피해만 키워온 것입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가 암호화폐와 관련하여 암호화폐 등의 암호자산을 재산, 수익, 자금 또는 이에 상응하는 가치로 정의하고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해 금융회사에 준하는 조치를 적용하도록 당국에 요청했다고 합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규제가 도입되어야 합니다. 바른미래당은 지난해 암호화폐 특별대책단을 꾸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 기술이 될 블록체인 기술 진흥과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이용자를 보호하기 위해 법안 5개를 작년 4월 당론으로 발의한 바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대표 발의한 전자상거래 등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은 암호화폐 거래소의 해킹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거래소에 대한 금감원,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합동조사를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근거를 마련하고 이를 통해 거래소가 보안 수준 등 소비자 보호에 충분한 시스템을 갖추었는지 점검하며 거래소에게는 망 분리 등 고객 재산 보호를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의무를 부여하고 이를 이행하지 않아 사고가 발생할 경우 손해배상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규제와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반드시 그리고 조속히 도입되어야 할 제도입니다. 2월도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당과 제1야당이 1월 국회에 이어 2월 국회를 파행으로 이끌며 그야말로 무책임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회가 민생, 경제, 사회개혁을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민주당과 한국당이 직시하고 켜켜이 쌓인 민생 현안을 풀어나갈 수 있도록 협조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